안녕하세요. 세종퍼스트 부동산 김예슬 소장입니다. 세종시의 국민임대아파트 예비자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요즘 높은 금리에 월세도 많이 비싼데요. 무주택 요건, 자산, 그리고 소득 등 일정한 자격 요건이 충족된다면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임대료로 거주가 가능한 국민임대아파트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3년 6월 15일이며 공고일 날짜 기준으로 예비 입주자 자격 판단이 기준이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시 무주택 구성원에 해당하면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에 충족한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총 6개 단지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으며 한 세대에 1주택 신청이 원칙이고 중복 신청은 전체 무효 처리가 되다 보니 공고문을 잘 숙지하셔 단지를 선택해 주택형 하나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대상 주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모집할 대상 주택은 전용 40제곱미터가 초과되는 타입으로 단독 세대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공가호수는 공고일 현재 기준이며 올해 3월 모집한 기존 예비 입주자가 다음 달인 7월 14일 발표일부터 순차적으로 입주 진행 예정으로 공가호수는 감소할 예정입니다. 가재마을 1단지 46타입, 공가호수는 70세대, 이전에 신청된 예비 입주자는 28세대, 이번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100세대입니다. 가재마을 1단지의 경우 공가호수도 가장 많고 이전에 당첨된 예비 입주자가 가장 적을 뿐더러 이번에 모집한 예비자 수도 100세대로 가장 많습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8단지 46A 타입입니다. 공가호수는 23세대, 기존 예비 당첨자가 26세대, 이번 모집할 예비자 수는 25세대입니다. 호려마을 2단지 46A 타입입니다. 공가호수는 20세대, 기존 당첨자는 17세대, 이번 모집할 예비자 수는 30세대입니다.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마을 7단지 46AB 타입, 공가호수는 53세대, 기존 예비 당첨자는 64세대, 이번 예비자 모집은 총 50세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소담동에 위치한 새샘마을 4단지입니다. 공가호수는 48세대, 기존 당첨자는 64세대, 이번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30세대입니다. 세종 청정아파트 공가는 8세대, 이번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15세대입니다. 임대 조건 금액표입니다. 예비 입주자로 당첨되고 계약 시 5% 그리고 잔금 시 나머지 95%입니다.
주택형 46타입의 경우 전용 평수는 약 20평 정도 됩니다. 가재마을 1단지 임대 조건표 한번 보겠습니다. 보증금은 2,882만 원, 월차임은 26만 9,330원으로 시세보다 현저히 저렴한 임대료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 임대 조건 외에 보증금과 월세를 최소, 최대 전환도 가능합니다. 가격표는 조건표 참고하시어 선택하여 계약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국민임대주택 예비자 모집의 경우 전용 40제곱미터 초과 주택형만 모집하기에 단독세대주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신청 가능한 예외 규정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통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주택이면서 소득 및 자산 보유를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해당 가구원 수에 따른 월평균 소득 기준을 충족하여야 하며 자산의 경우 총 자산가액 3억 6,100만 원 이하, 자동차가액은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모집 신청일은 7월 4일부터 7월 6일 총 3일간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7월 13일 4시 이후 발표가 되며 입주 자격 검증을 통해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예비 입주 당첨자 발표일은 올해 10월 31일입니다. 임대주택의 선정 기준은 경쟁이 있을 경우 아래 순위에 따라 선정이 됩니다. 선정 순서는 순위, 그리고 배점, 마지막 추첨의 방법으로 선정이 됩니다. 신청자가 모집할 예비 입주자 수를 초과하여 경쟁이 있을 경우에 아래 순위에 따라 선정이 되는데요. 1순위는 모집 공고일 현재 세종특별자치시에 거주하는 자, 2순위는 모집 공고일 현재 대전, 충북 청주, 충남 천안 공주에 거주하는 자이며 3순위는 1순위, 2순위 해당하지 않는 자입니다. 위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 배점이 높은 순으로 선정이 되고 배점이 같을 경우에 추첨으로 선정이 됩니다. 자세한 배점표는 LH 청약센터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확인하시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일정 자격 요건이 해당된다면 저렴한 임대료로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LH 청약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더 정확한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세종 퍼스트 부동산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